오늘 30편 맞나요? 30편. 그래서 오늘 Hazme Pregunta는 종종 그런 질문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감자야 잠깐만. 아르헨티나 Spanish랑 다른 중남미 Spanish랑 되게 많이 다르다. 아르헨티나 스페인어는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태리어랑 되게 비슷하게 들려요.
Posta, sos un grosso, boludo. Escuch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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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cuchame.
실제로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그 이태리 이민자분들이 되게 많이 건너가서 만들어진 이민자 국가잖아요. 이태리어의 간섭을 되게 많이 받은 언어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르헨티나 가면은 이태리어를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이 써요. 예를 들면 cerveza가 맥주죠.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래서 그게 이태리어로 birra인데 아르헨티나에서 birra가 맥주입니다. 그래서 birra라고 많이 해요. Birra. 그리고 trabajar, 일하다를 laburar라는 동사를 더 많이 씁니다. 이것도 이태리어에서 왔다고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정확한 기원은 저도 잘 모른다는 거. 실제로 아르헨티나 애들이 그 Spanish 하는 거 들어보면 되게 이태리어처럼 들려요. 되게 되게 뭔가 노래하는 것처럼 되게 리드미컬하게 들리거든요. 예를 들면
Más tiempo y más conocimiento y vamos logrando más.
Escucha, cuando estás en tu casa, te vas a dormir, decís, ¿dónde mierda llegué? Lo lejos que llegué.
다음 편에서는 아르헨티나 애들이 많이 쓰는 vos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Adiós, chao.